안녕하세요 여러분, IFBB 프로 엠마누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은 좀 새로운 해라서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 여행으로 좀 태국에 갔다 왔는데 쉬는 시간 끝났습니다. 우리 헬스장 이름은 좀 바꿨습니다. 스톤앤짐 아니고 세시반 피트니스예요. 장소 똑같습니다. 놀러 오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깨 운동 하려고 해서 루틴이 바꾸는 거 아니고 순서만, 그리고 아마 한두 새로운 운동도 있고.
그럼 바뀐 거네요. 새로운 것도 생기고 순서도 바뀌었으면.
맞아요. 그냥 바꾸는 거예요.
네.
대회 준비 중 아니라서 그냥 천천히.
확실히 얼굴에 살이 찌셨어요.
그래요?
<laughs>
뚱뚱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근육이 있어가지고.
너무 그 얼굴은 근육 아니잖아요.
피디님.
<laughs>
우리 올해는 좀 우리 싸울 것 같아요. 아직 롤링 중이에요?
저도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어디?
어?
오, 이거는 세트는 더 중요해요. 앉아서 이거는 어깨 바로 밑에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할 때 좀 힘들게 될 거예요. 그때부터 세트 시작했습니다.
아플 때부터가 시작.
왜냐면 아플 때부터 시작이에요.
진짜 너무 싫다.
왜요?
<laughs>
<laughs> Biceps. 오.
마지막 거?
<laughs> 아직은 아무리 무거워도 좀 자세
<laughs> 그럼 엠마누엘님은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? 아니면 무게가 중요하다 생각해요? 무조건 자세.
더 네. 자세가 괜찮으면 무게 조금 조금씩 더 올라갈 수 있어요. 3세트. 안 돼요.
아, 근데 확실히 다이어트 안 하니까 잘생겨졌어요, 더.
또 우리 라스베가스에 있는 영상을 봤는데 얼굴이 좀 없어서 보기 싫어요. <laughs> 너무 심해가지고.
맞아요.
최대한 무게.
오, 가시죠.
Let's see.
<laughs>
오,
아, 근데 엠마누엘님이 하니까 쉬워 보인다.
무겁네요.
사람들 가벼운 줄 알겠다.
한번 해볼까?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봐. 했어요?
그 자동차 사이에 낀 것 같아요.
<laughs> 무거워요, 그건. 이거는 제가 운동 시작했을 때부터 좀 많이 했어요. 네, 이거는 그냥 발꿈치 앞으로. 이거는 느낌이 충분하게 필요하면 내리세요. 여기부터 힘이 더 필요해요.
아, 그죠, 그죠.
네, 맞아요.
더 내릴수록 힘드니까. 그니까 운동 그냥 힘들게 하라는 거네요.
힘들게 해. 왜냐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아, 내가 어깨 운동 끝났다. 하지만 집에 가서 어깨 왜 이렇게 크지 않?
그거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?
왜 그렇게 생각해요?
어? <laughs> 시작하시죠.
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. 힘들지만 팔꿈치만 올라가는 느낌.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여기서 다 들어가요. 너무 쉬운 무게 안 좋아하고 너무 무거운 무게 안 좋아해요. 그냥 1, 2, 3, 4, 5 제가 괜찮은데 6, 7, 8, 9, 10 그 힘 필요.
힘들게.
11, 12, 13 제가 죽어버렸어요.
<laughs>
그런 무게 좋아해요. <laughs> Let's go. 오케이. 아, 너무 아파서. 하지만 너무 좋은 운동이에요. 여기
슬라임 같다.
슬라임 알아요?
그거 <laughs> 찐득찐득한 거.
어. 오, 아, 무거워요.
무거워요?
그래서 여기까지 좀 <laughs> 원래는 여기잖아요. 아.
깔리면 제가 살려줄게요.
<laughs> 어떻게 카메라 두고 이렇게 할 거예요?
<laughs> 일단 엠마누엘님보다 유튜브가 더 중요하니까.
<laughs> 피디님한테요? <laughs> 제가 죽으면 어떡해?
<laughs> 맞죠? <laughs> 엠마누엘님은 죽어도 영상은 살려야죠.
아, 피디님 우리 헤어져야. 여러분 혹시 죽이고 싶지 않은 피디님 있으면 연락해주세요. 좀 나쁜 사람이랑 좀 촬영하고 있는데 살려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좀 쉬었을 때 그 인스타에서 많이 봤는데요.
한국에서 여러 가지 헬스장 있잖아요. 예쁜 것도 있고 머신도 여러 가지 있는데, 그래서 제 생각은 아마 헬스장 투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다른 머신도 운동 저 사용하고 싶은데, 그래서 좋은 헬스장 있으면 여러분 댓글에서 좀 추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니면 헬스장 사장님들이 한 번씩.
오오오, 헬스장 사장님들도 있으면 좀 제가
네. 결국엔 저희가 촬영을 해야 되니까 그거 한번
맞아요, 맞아요. 초대해 주시면 좀 감사드리겠습니다.
메일은 여기에다가 거기 네, 거기에다가 올려둘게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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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무게를 더 올렸 빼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
안 죽을 자신 있어요?
아니, <laughs> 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방금 죽을 뻔했죠.
조금만 죽였어요.
<laughs>
하나님이 지금 아니잖아요. 가시면 돼요. Drop set. Drop set.
세트가 안 끝나네요.
오, squeeze. 끝났습니다.
다이어트 할 때 리커버리 안 될 것 같은데요. 먹는 것도 없고.
맞아요. 잘 때 recovery 많이 해야 돼요.
네.
예.
아,
Next, we're gonna do lateral raises, drop set. 22kg, 16kg.
원래 20kg, 16kg 이렇게 하지.
원래 20kg예요. <clears throat>
22kg로 바뀌었네요.
예. 이거는 느낌이 없으면 아마 24kg 좀
22kg로 하는데 느낌이 없어요?
느낌이 있는데 그냥 잡고 있는 느낌이 없으면 <laughs> 네, 원하는 거 없으면 좀 올라갈 수 있어요.
<laughs> 아, 원하는 거.
<clears throat> 오, 여기서 좀 아파졌는데 이렇게 될 수 없습니다.
지금 싸우면 이길 수 있겠다.
우리?
<laughs> 아예 팔 못 가눌 정도로 계속 하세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싸우고 싶어요?
<laughs>
올해도 좀 대회 나가고 싶죠.
네, 1등 해야죠.
어떤 1등만 하면 그냥 우리 같이 일할 수. <laughs>
근데 5등 하셨잖아요, 벤 에이더.
어?
벤 에이더 5등 하셨잖아요.
벤 웨이더는 이 세상에서 this is the world.
근데요?
5등.
근데 5등이잖아요.
In the world.
근데 5등이잖아요. <laughs>
벤위다 규칙 좀 바꿨대. 예.
1등, 2등까지 두 명이 나갈 수 있는 거예요?
네. 네.
오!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볼 게 많으니까.
제가 그렇게 생각했는데요. 이제는 2등 받으면 상관없어요.
저도 엠마누엘님 1등 안 하면 안 찍을래요.
저요?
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 벤위다 했어요?
그냥 대회.
그냥 대회?
네. 벤웨이더는 사실 나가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잖아요. 느낌 왔어요?
느낌 왔습니다. 사실 이제 어차피 우리 대회 있지만 보여주고 심판들 원하는 분 좀 선택할 것 같아 할 거예요. 나쁜 생각 가지고 있으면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행복하게 마지막 날이고 졸업 날이에요. 방 친구들이랑 시험 칠 때 점수 더 받을 거예요. 어차피 우리 다 합격하고 졸업 날 때 우리 다 졸업할 거잖아요. 그렇게 살면 경기 나가는 거, 운동하는 거 더 재미있어요. 그냥 팔꿈치 뒤로 바깥쪽.
살짝 벌려주면서.
네, 그 다음에 we're doing Arnold press with lateral raise. 오, lateral raise 조금만 숙이고 이렇게 한 세트.
세 세트예요?
예.
컴파운드. 아.
그냥 3세트만 하고 어느 사람들이 보면 아, 이 사람이 몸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마음에 들어요.
네.
예쁜 몸이에요.
엠마누엘님이 딱 그렇잖아요.
아, 그래요?
등 모양 진짜 예쁘고, 네, 어깨 진짜 좋고.
Thank you. 그래서 그 사람 운동 루틴 따라하면 그런 몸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엠마누엘님 운동 루틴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서 몸이 좋아.
어?
넥스트, 이 세트 좀 운동할 때 얘기 많이 필요 없어요.
진짜 너무하다.
락. 앞으로. 앞으로.
오, 네, 너무 무거운 스쿼트, 너무 무거운 rows 그런 거 많이 안 할 거예요. 아니면 할 때 그냥 벨트 끼고 하는 모습 해야 되는데.
그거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 아니고요?
어? 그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길이 없어요, 그냥.
믿어줄게요.
<laughs> 아까 전에 말 때문에 그렇게 <laughs> 화났어요. 피디님 몸이 진짜 너무 좋은데 사실 우리 처음부터 지금까지 살이 좀 쪘어요.
살쪘다고요?
살이 아니고 그냥 근육. 마음에 편해졌어요.
네.
올해는 그렇게 시작하지 않은데 그냥 이미 거짓말 치고 있는데. 아, 하나님, I'm sorry.
아, 거짓말.
응? 뭐? Next set.
거짓말했다.
덤벨 생각하시면 제일 중요한 거 정리. <laughs> 정리. Next.
이것도 그립별로 10개씩 한 거예요?
10개. 오픈.
아,
10개. 페이스북 바로 여기서 55, 40. 요즘 그냥 사진 보고 있었는데요.
네.
대구대 헬스장, 아, 좋은 추억이 좀 나왔어요.
그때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?
몰랐어요, 사실. 55, 40kg. 아. 예. 아우치. 여러분, 여기까지 어깨 운동 끝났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지금은 그냥 시즌 아니지만 운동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쉽지 않고 힘들지 않은 그냥 딱 중간이라서 한번 해보시고 댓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Yeah. Every rep in the dark when nobody stayed. Every drop of the sweat, every doubt I faced. They were sleeping on dreams, I was wide awake. Build my strength in the silence, no shortcuts taken, yeah. Pain in my chest, but I breathe it in. Failure not, but I let belief win. Every scar got a story engraved. This body a trophy the discipline made. I don't flex the crowd, I earn my name. Pressure forged me, I rose From flesh. I stand tall, this success is real. No luck involved, every scar I feel. From the grind to the glow, I paid the toll. This ain't giving up, this was full. I stand tall at the moment free. Every post a legacy. Other word don't lie. Time don't lie. Other word don't lie. The mirror never lies. I stand tall. I stand tall. I stand tall.